그리스도 해결자
모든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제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사왕 시대 살릴 렘넌트 세계복음화.
비전은
아멘.
아멘. 자, 오늘 이렇게 고백한 하나님 자녀인 렘넌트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 제목이에요. 하준아, 앞에 보세요. 자, 선생님 따라해보자. 렘넌트가
렘넌트가
해야 할
해야 할 집중.
집중을 말해요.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믿고 있고 언약으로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 자, 나무가 이렇게 있지요.
네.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자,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자, 밤나무, 상수리나무가요. 자, 베임을 당했어요. 그랬더니 뭐만 남았어요? 이렇게? 오, 그루터기만 남은 거예요.
그루터기.
자, 이거 기억하면서 자, 한 가지 더. 자, 선생님이 아주 작은 점을 찍었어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요? 그런데 선생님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크게 그리면 잘 보이지요?
네.
그런데 집중은, 자, 이거는 큰 동그라미는 집중을 하지 않아도 보여요. 그지요?
네.
그런데 아주 아주 작은 동그라미가 지금은 잘 안 보이지요?
네.
그런데 계속 집중을 하면 아까 큰 동그라미처럼 이 작은 동그라미가요, 그렇게 크게 보이는 거 보고 집중이라고 해요. 자, 이거를 잘 들으면서 오늘 선생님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길 바래요. 자, 우리가 어제도 오늘도 자, 이사야 선지자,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자, 렘넌트로 부름 받은 자, 누구냐면 이사야예요. 이사야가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어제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하셨어요? 거룩하신 분. 음. 자, 이사야가 성전에 나가서 이렇게 하나님을 천사들이 함께 있는 우리 하나님을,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울 때 우리 이사야가 어떻게 했냐면요, 그때 내가 자, 말하되, 이사야가 말하는 거예요. 자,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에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왕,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이사야 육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제 입술이 어, 부정한 사람이에요. 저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를 회개했단 말이에요. 자, 왜냐면 자, 여기에 봤더니 자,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어요? 아니지요. 하나님 아닌 만든 우상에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글쎄 손을 올리고 이렇게 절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사람들 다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이에요. 자, 애굽에 노예됐던 이스라엘 백성이 자, 출애굽해서 광야로 나왔어요. 자, 그런데 시간이 많이 흐르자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는 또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이 황폐한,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 주신 언약을 기억하지 못해서 이렇게 또 우상을 섬기게 되었어요. 마음이. 그래서 자, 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했을까요? 아니지요. 음, 마음이 자, 하나님을 향하여서 정말 진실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을까요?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우상에 빠져버린 자, 하나님의 언약을 자, 받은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 아닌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자, 하나님께서 우리 이사야를 통해서 보게 하셨고, 또 이사야에게 있는 자, 뭐라겠어요? 부정한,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한다, 함께한다. 그 이사야 고백에 자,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주셨냐면, 자, 성전 제단 앞에 있는 그 핀 숯이 있어요. 그 숯을 스랍 중에 하나가, 천사가 가져와서 글쎄 이렇게 어, 하나님께 회개한 이사야 입술에 대니까요. 어떻게 되냐면 악이 제하여졌어요. 그리고 또 죄가 다 사라졌어요. 그럼 우리 이사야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어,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실함으로 깨끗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도 듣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선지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거예요. 자, 이 이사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거를 가지고 이 은혜가 여기에 여기에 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해서 황폐되어진 이 마음을 가진 이 사람들에게 이 은혜가 똑같이 갈 것을, 하나님이 이 은혜를 똑같이 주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가 나를 위해서 이곳에 갈까 할 때 이사야가, 선지자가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자, 이 이사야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은혜, 이 은혜를 자 우리가 받았어요. 이 은혜를 이삼칠과 오천 종족에 전달할 어, 렘넌트로 자 이사야처럼 또 바울 전도자처럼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 하나님의 마음을 자 받긴, 받는 예배 되길 바래요. 자, 우리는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해요. 우리가 막 노력을 많이 했어요? 안 했지요? 응. 우리가 노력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택하여 주셔서 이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빠져서요, 자, 고통당하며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우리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든 마귀의 일을 멸하신, 악을 멸하신 참 왕으로 와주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마귀에게 속해서 더 이상 종노릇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렘넌트가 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그 죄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그 피로만 우리의 죄가 깨끗해져요. 이제 죄가 없다. 너희는 의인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의 죄가 자, 사해졌다는 것은 예수님 피가 이렇게 덮어주니까요, 죄가 안 보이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께 나올 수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어요. 자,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자, 어디 멀리 가셨어요? 아니지요? 지금 우리와 영원토록 하나님의 성령이 임마누엘, 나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 부활 생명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어요. 이게 은혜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것.
우리에게 주신 은혜, 은혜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항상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에요. 그 축복이에요. 이거는 보좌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나에게는 능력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어떻게 했을 때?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현장, 하나님이 황폐하게 돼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전달되어져서 이 은혜가 임하도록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축복하고 계시고, 자, 이거 보고 세계 복음화라고 하지요. 자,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누구예요? 바로바로 이사야처럼 자, 렘넌트예요. 우리가 황폐하게 된 이 땅을 살릴 자, 하나님의 거룩한 씨 그루터기예요. 이 그루터기는요, 하나님이 나와 생명, 부활 생명으로 함께함을 누리고 있으니까요. 자, 어떻게 돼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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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흐르면서 여기에 뭐가 나요? 싹이 나지요. 싹이 나서 자, 세계 복음화하는 큰 나무로 하나님이 자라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거 보고 증인이라고 하지요. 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자, 말씀을 암송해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하나님께서 오늘 은혜를 주실 건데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냐면, 자, 증인 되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말씀을 자, 이삼칠과 오천 종족에 자, 전달 자, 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내가 그 일을 할 렘넌트로 이사야처럼 부름받은 것을 알고 자, 현장에 나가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들어요. 그런데 다 듣는 사람들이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고 그렇게 된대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대요. 그러면 우리 복음을 전달했어요. 그런데 아멘으로 믿음으로 고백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그리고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같이 하나님의 말씀도 이렇게 들어요. 그런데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그냥 어 나하고 맞지 않네. 내가 원하는 것이 나한테 안 오네 하고요. 땅의 것, 육의 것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하고 언약하고 상관없이 어 그것만 생각하고 있다가 그게 손에 잡히지 않으면은요, 교회를 떠나기도 해요. 말씀을 듣지 않아요. 하나님을 떠나기도 해요. 자, 그런 영혼들이 있으면 우리 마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음이 좀 실망스럽겠지요. 어, 함께 세계복음화 해야 되는데. 자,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은 속지 말고 마음을 바닥에 놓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자, 내가 복음 전달했는데 그 사람이 친구가 몇 번 예배 나오다가 안 나오네. 아유, 내가 복음 말 안 해도 말했는데 하면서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집중 속으로 들어가라고 해서요. 어. 자, 렘넌트의 집중은 뭐냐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 은혜가 뭐냐면, 자, 이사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 자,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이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 은혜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가 물도 주고 우리가 씨도 심지만 그 열, 나무가 이렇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요? 맞아요. 증인으로 장성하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아니에요. 자, 우리가 말씀을 전달하여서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교회에 왔어도 또 어, 저는 교회 이제 안 나오고 싶어요. 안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실망하지 않을 것은 그 영혼이 증인으로 세워지는 것을 자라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아니에요. 자, 우리의 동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럴 때도 자, 마음 낙심하지 않고 우리가 집중할 것은 하나님이 자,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고 은혜예요. 이 은혜를 가지고 있으면 전달이 되어요. 또 누구에게? 자, 그루터기. 하나님께서 그 다음 시대, 그 다음 시대 우리 렘넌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예비하여서 준비한 것처럼 세계복음화 할 렘넌트들이 준비돼 있어요. 그 렘넌트들에게 전달 전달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오늘 자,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음성을 우리 렘넌트들이 마음에 꽉 붙잡고, 자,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집중할 것은 하나님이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은혜예요.
자, 이 은혜 속에서 나는 더 이상 내 입이 부정한 말을 하는 자, 자가 아니고 자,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세계복음화 하는 이사야처럼 자, 렘넌트가 되어야겠어요. 그러려면 내 힘으로 할 수 있을까요? 음, 내 힘으로? 내 힘으로 하면 한 번, 두 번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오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신 이 은혜로 자, 기도하여서 오직 성령 충만함을 자, 그걸 집중해야겠어요. 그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자, 선생님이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이 은혜예요. 이 은혜가 처음에는 이렇게 작아요. 그런데 여기 집중, 집중, 집중하면 이 작은 점이 이렇게 크게 보여요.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자, 이 속에 집중할 때, 성령 충만에 집중할 때, 자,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이루는데 우리 렘넌트 친구들을 이사야처럼 말씀을 전달하는 그 축복을 누리게 하실 거예요. 어디에? 황폐하게 된 모든 땅 현장에 영혼들에게. 자, 이 은혜가 우리한테 있어요. 자, 우리 기도합니다.